안녕하세요. 재회상담사 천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별 후에 여러분을 버린 X의 심리 변화 과정, 그리고 여러분의 심리 변화 과정의 차이점, 이것을 비교해서 대조해서 그 타임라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별 후에 여러분을 버린 X는 안도의 스테이지를 겪습니다. 이 얘기 제가 수없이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죠. 안도의 스테이지라는 것은 이별을 할 때 대부분의 이별이라는 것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즉 여러분이라는 것은 그들한테 매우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것은 그들한테는 상당히 심오하고 중대한 결정이죠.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즉흥적으로 이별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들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왔고 여러분의 이별에 대해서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별 받았을 때는 상당히 충격적일 수 있겠지만 그들은 나름 이중적으로 마음속으로 무의식 깊이 여러분의 이별에 대해서 많은 시나리오를 그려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별을 여러분한테 선고한 이후에는 일종의 큰 언덕을 넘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한 그 굉장히 힘든 결정, 그 과정, 여러분과 대면을 했던 어떤 사회적인 압박, 이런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별 후에 안도의 스테이지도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환희의 스테이지, 도태적인 스테이지로 나누어집니다. 그들은 약간 타락하는 기조도 보이고 또 나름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시기도 보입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여러분의 심리는 어떠할까요? 여러분 매우 잘 아시죠? 여러분이 직접 경험을 해보았으니까요. 여러분의 심리는 충격과 슬픔 그리고 불안감이죠. 손실감, 절망감, 이러한 굉장히 비극적인 감정들입니다. 여러분은 왜 이별당했지? 난 이별이라는 걸 전혀 예측하지 못했는데 뭐 이런 심리, 그리고 왜 나한테 이별을 던진 것인가? 여러분 알고 싶어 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연애란 것은 일종의 서약입니다. 그리고 두 분들이 같이 지금까지 지나왔던 여러 가지 루틴의 과정을 함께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대한테 물어볼 자격이 있죠. 왜 나한테 갑자기 이별을 던진 것이냐? 무엇이 너의 마음을 힘들게 했냐? 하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걸 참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언제나 강조하죠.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사람이라는 것은 예측 불가능에 대한 취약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한테 이별을 던질 때 여러분이 매달리고 그들에게 감정적으로 설득할 거라는 것을 이미 예측하고 방어 기제를 발휘해서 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측 가능한 행동을 보인다는 것은 여러분에 대한 매력 가치가 하락되는 그러한 어떤 현상을 낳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숙한 모습을 보이거나 그들이 생각하는 예측대로 여러분이 대응을 하지 않을 때 여러분에 대한 신비감, 여러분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감정이 고취되는 그러한 현상을 만들게 됩니다. 이건 여러분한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안도의 스테이지와 여러분의 어떤 불행의 시작, 충격의 스테이지, 안도와 충격, 안도와 충격입니다. 이 충격의 스테이지에서 여러분이 잘 멘탈을 잡고 이 이별을 post breakup을 잘 관리하시면 재회에 성공합니다. 근데 no contact에 대해서 제가 수없이 많이 얘기하지만 한 가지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No contact이라는 것은 이 숨을 죽여가면서 하루하루 매우 힘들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을 제가 여러분 스스로 막 인내하면서 억압하면서 그런 식으로 no contact 하루하루 지나갈 때마다 재회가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자신과의 맹목적 투쟁은 상당히 좀 위험합니다. 언제 이것이 터질 수 있는 포텐셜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별 no contact 기간 동안에 여러분이 취해야 할 자세는 어떤 것이냐? 내가 내 자신의 인생을 잘 살고 있는지 언제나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기 인생에 대해서 좀 냉철해지고 좀 이성적으로 왜 이별이 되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들은 무엇 때문에 나에 대한 매력이 떨어졌는지, 그리고 내 관계에 대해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고 나의 불안감, 나의 회피적인 나의 성향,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냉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언제 재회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백전백승이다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일단 여러분이 이별당했다는 것은 제가 많은 상담을 통해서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여러분 스스로를 망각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별을 당했다. 라는 이러한 가설이 맞다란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뭔가 그들한테 서운한 감정을 표현하고 그들의 관계, 여러분과 그들의 관계에 뭔가 굉장히 위험한 요소들을 여러분이 표출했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숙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그러한 어떤 그 자기 명상적인 그러한 프레임이 없었기 때문에 이별이 됐을 확률이 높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속담이 있지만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미 이별은 되었지만 왜 이별이 되었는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no contact 동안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스스로가 no contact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치를 올린다라는 얘기도 제가 수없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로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서 더 이상 재회를 필요하지 않을 만큼 강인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역설적이지만 그리고 매우 힘들지만 이러한 진실하게 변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봅니다.
자, 잠깐 무거운 주제를 제가 얘기했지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그들이 그 다음에 그들의 안도의 스테이지가 끝나면 그들은 혼란의 시기가 옵니다. 즉, 이 이별 동안 나는 왜 그를 버렸을까? 나는 왜 그녀와 잘 연애를 하지 못하고 왜 그들을 찾을까? 이라는 생각이 왜 들까요? 여러분이 계속 노컨택을 진행할 때 시간이 지나고 그들의 안도의 스테이지가 끝날 때쯤 여러분은 어떠한 감정의 변화가 오냐? 슬픔, 분노, 자기 비난으로 변합니다. 즉, 이별에 대해서 복귀하면서 아직도 여러분이 이성적으로 이 이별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감정이 계속 요동치는 순간이 옵니다. 자, 제가 아까 슬픔, 비난, 자기 비난의 시기가 온다고 했죠. 이게 여러분의 스테이지입니다. 재밌게도 여러분의 X도 이 안도의 스테이지가 끝나면 이런 슬픔과 자기 비난, 분노의 스테이지가 옵니다. 이 두 기간이 여러분과 그들의 타임라인이 교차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기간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의 X가 이러한 혼란의 시기를 벗어나면 그 다음엔 호기심의 스테이지로 갑니다. 호기심이라는 것은 여러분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 거죠. 어딘가에서 전화가 왔는데 혹시 이게 여러분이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이 왜 그들한테 연락을 하지 않는가에 대한 의문점을 갖는 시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 이때 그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수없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그들이 여러분한테 연락을 할 때 여러분이 거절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 제가 많은 얘기를 했지만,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했지만, 이별이라는 것은 여러분에 대한 매력 가치가 떨어져서 이별이 된 것도 있지만, 이별을 할 수 있는 그 자신감은 어디에서 나오냐? 통제력입니다. 내가 그들이 여러분을 완전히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에 이별을 하는 거죠. 그들이 여러분한테 이별을 던졌을 때 여러분이 그대로 수용하고 이별을 받아들인다는 상상을 하게 된다면 그들은 함부로 이별을 못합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컬하고 굉장히 재밌는 어떤 현상인데 여기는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된 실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러분한테 이별을 던질 때 어떠한 이유에서 이별을 던지더라도 여러분이 바로 수용하면 95%로 재회가 성공합니다. 왜 인간은 의존적인 동물이고 자기 감정에 대해서 언제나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호기심의 스테이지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불확실이 다시 시작하고 자기 자신의 결정과 자기 자신의 매력 가치에 대해서 불안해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면 이 호기심의 스테이지에서 여러분의 심리상태 정서적으로 거리두고 약간 체념하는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본인에 대해서 자기 회복의 가치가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즉 자기 가치 회복의 시기이죠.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긍정적인 스탠스로 마음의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자기 회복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많은 상담을 하지만 나는 재회도 좋지만 일단 내 마음이 좀 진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이별의 슬픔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긍정적인 질문도 제가 많이 받습니다. 예, 그들의 호기심의 단계에 이르를 때 여러분의 자기 회복이 오며 자기 정체성이 확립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탈감정 중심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굉장히 감정 중심의 사고를 여러분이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감정에서 많이 벗어나서 이성적인 맥락으로 돌아오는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여전히 여러분의 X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옛날같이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아직 완전히 그나 그녀를 잊혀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회복되고 독립성을 찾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들의 SNS를 점점 안 보기 시작하고 본인의 일상생활로 잘 돌아오는 시기고 여러분이 진정으로 안정을 찾는 시기죠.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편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여러분이 한 단계 인간적으로 성숙해지고 발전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별을 통해서 사람은 발전하고 더 성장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이게 재밌습니다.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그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하면 그들은 텔레파시 같은 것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그들은 점점 불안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no contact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긍정적인 감정 스탠스의 회복은 no contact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이별에서 이러한 불안감을 느끼고 손실감을 느끼고 여러분을 다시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들면 여러분한테 연락을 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이제는 이 호기심의 스테이지에 있을 때 그들이 여러분한테 잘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여러분한테 연락하기가 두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들한테 연락해 주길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들이 여러분을 완전히 정리하고 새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 연기를 하죠. 그런 것들은 SNS를 통해서 또 여러분이 뭐 같은 기관에서 일을 하거나 사내 연애를 했거나 학생이든지 자주 부딪히는 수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암시적으로 표출합니다.
예를 들면 차갑게 행동했다가 다시 열정적으로 행동했다가, 그리고 새로운 이성 파트너 리바운드가 생긴 것처럼 연출을 하거나, 그리고 매우 잘 살고 있는 것처럼 자기네들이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사는 것처럼 약간 과장된 플레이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입장에서 분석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감정적으로 좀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많은 또 상담을 하시죠. 자, 이쯤에서 제가 저의 간단한 광고를 하겠습니다. 저는 상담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와 상담을 원하시면 이 화면 하단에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시면 이메일이 보입니다. 그 이메일을 다시 클릭하시면 자세한 상담 안내가 있습니다. 잘 보시고 확인하시고 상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호기심의 스테이지는 여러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이 호기심의 단계에서 그들한테 연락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어떤 경우냐, 왜 이 거의 완성된 단계에서 왜 여러분이 이 실수를 하게 되냐. 말 그대로 완성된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쯤에서 연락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조금 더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그들도 여러분과의 재회에 대해서 완벽하게 완성이 된 상황이 아닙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 그들은 여러분한테 연락이 오게 돼 있습니다. 연락이 안 오더라도 여러분이 연락하시면 어느 정도 긍정적인 변화의 기조를 얻어낼 수 있지만 이 호기심의 단계에 왔을 때 여러분이 먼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다. 연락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감정적으로 매달리거나 과거의 얘기를 하는 건 좋지 않다. 제가 오늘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취하든 그쪽에서 연락이 오든지 간에 과거 얘기를 하는 건 좀 좋지 않습니다. 현재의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좋습니다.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새로운 취미생활을 시작하였다. 뭔가 내가 옛날보다는 다른 변화적인 인생을 살고 있고 나의 인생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과거 얘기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별 얘기를 하게 되고 관계에 집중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는 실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호기심의 스테이지는 여러분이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충동적으로 발생합니다. 인간은 텔레파시라는 게 진짜 존재합니다. 그들이 불안함을 느낄 때 그들은 대개 SNS 통해서 암시를 하거든요. Hoovering, 빵부스러기가 그런 어떤 종류이죠. 그런 것에 여러분이 충격을 받고 충동적으로 연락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낚싯밥에 걸려들면 안 된다는 뜻이죠. 조금, 조금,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기다리는 것 이상으로 여러분이 중점적으로 노력을 해야 할 부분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 이별에 대해서 잘 복기를 하시고 무엇이 부족했는지, 그리고 내가 발전해야 할 스탠스는 무엇인지 생각도 하시고 감성적 매력을 강화시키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성적 매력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인간은 세 가지 매력이 있습니다. 연애의 매력이죠. 신체적 매력, 감성적 매력, 지적 매력입니다. 또 남자 같은 경우는 social status, 네 가지가 있습니다. 신체적 매력은 알다시피 외모이죠. 남자나 여자나 이 외모란 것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건 뭐 단순합니다. 여러분이 이별 후에, 아니, 연애 도중에 신체적 매력이 쉽게 망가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도 꽤 발생합니다. 살이 많이 찐다든지 옛날같이 가꾸질 않는다든지 운동을 하지 않는다든지 이래서 헤어진 사람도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별은 감성적 매력에서 발생합니다. 감성적 매력이라는 것은 자기의 마인드 컨트롤, 자기 인격 도야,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의 서로의 어떤 그 사회적인 관계 설정에 있어서 노력이죠. 이런 인간관계가 감성적 매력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를 스무스하게 언제나 매력적인 것을 발산하시면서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attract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감성적 매력이 뛰어난 것입니다. 감성적 매력이라는 것은 순간순간 깨어 있어야 하고 언제나 노력하는 인간이 이러한 감성적 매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조건을 가집니다. 안타깝게도 연애를 할 때는 감성적 매력에 대해서 여러분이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이미 내 여자가 됐기 때문에, 이미 내 남자가 됐기 때문에 노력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감성적 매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별이 되는 원인이 거의 95%라고 저는 봅니다. 이 지적 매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호기심의 스테이지에서 여러분이 그들이 호기심의 스테이지에 들어왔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 역발상으로 여러분의 자기 회복 가치가 발생하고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확립이 되고 더 이상 감정적이지 않고 내 마음이 많이 안정이 되었다라면 그들은 호기심의 스테이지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이별 후에 노컨택의 발전 경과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수학적으로 계산할 수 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